영진전문대학교 사회복지과는 지난 주말 두 차례 개최한 성인학습자 토요반 입학 설명회가 문전성시를 이뤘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. 이 대학교 사회복지과는 주말인 지난 십칠 일 오전 오후 두 차례 교내 도서관 시청각실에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 희망자를 위한 성인학습자 토요반 입학 설명회를 열었습니다. 성인학습자 토요반은 사회복지 분야 진출을 희망하는 성인학습자들을 위해 온 오프라인 학습을 병행하며 토요일은 대학에 등교해 수업을 받습니다. 수업은 사회복지 분야 교수들이 맡게 되며 졸업과 동시에 사회복지사 이 급 국가자격 취득과 심리상담사, 동화구연지도사, 요양보호사 자격 등도 선택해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성인학습자 토요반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은 칠십 명을 대학 자체 전형으로 수시 일 차에서 선발하며 모집은 시월 육일까지입니다. 장용주 사회복지과 학과장은 백 세 시대를 맞이하여 사회복지 분야 취업 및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성인 학습자들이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한다며 성인 학습자를 위한 우수한 교육 환경과 성인 학습자 맞춤형 교육과정에 더해 장학금도 신입생 중 만 삼십오 세 이상 합격자는 전체 학기 수업료 오십 퍼센트 감면 장학 혜택을, 또 국가장학금을 받을 경우 학생 본인 부담 없이 대학에 다닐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.